평창에 여행을 갔을 때 시기가 마침 일요일이면 평창의 실버벨 교회에 가보세요. 실버벨 교회는 양촌리 화로구이라고 하는 갈비구이 체인점을 서울 경기권에서 60개 운영하고 계신 회장님께서 노후에 사회 환원 차원에서 직원들과 여행객들을 위해 손수 지으신 교회입니다. 100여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아담한 교회이고 지붕과 외장도 전부 돌로 마감 처리한 특이한 작은 성전이었습니다. 아침 9시에 예배를 드리고 2부는 11시입니다. 일요일 하루의 일과를 예배로 시작하는 소박하고 예쁜 일터 교회이자 나그네 교회입니다. 회장님은 마을 동산을 통째 구입해서 예쁜 잔디밭을 가꾸고 진동 청소기처럼 잔디 깎기가 혼자 다니면서 잔디도 깎아요. 철도 레일을 깔아 동산 언덕을 겨울에도 미끄럼 없이 오르내릴 수 있고 작은 동물 농장도 있고 채소밭도 있어 식당에 신선한 채소가 공급된 갈비화로 구이와 갈비탕, 김치찌개, 화덕구이 피자집, 여러 가지로 관광객을 입맛을 돋우면서 누구나 와서 기도할 수 있는 24시간 오픈된 교회를 자비로 운영하시면서 어떻게 사회에 봉사하면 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멋진 여행지 실버벨 교회였습니다. 평창 실버벨 교회에서의 경험은 영혼의 쉼터가 되어줄 것입니다.